오, 이야, 전 이 정도일 줄 몰랐거든요. 솔직히 속으로 아, 이게 안 나오면 어떡하지? 그럼 다시 촬영해야 되나? <laughs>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, 야, 이거 심각하네요, 이거 진짜.
좀 위험한 집들은, 애완견을 키우는 집들은 이런 마루를 했을 때는 그런 단점이 있으니까 이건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저희가 진짜 한 5분 정도 있었는데 이 정도 심합니다. 이거 진짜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꼭 참고하세요, 이거 진짜. 자, 이제 확인 한번 해볼까요?
네.
자, 일단 장판 쏟아도 됩니다.
일단
뒤에 한번 물티슈 닦으면 되죠. 쏟아도 됩니다. 일단 여기에는 젖어 들어가는 거고, 보면 자, 깨끗합니다. 맞죠? 여기 연결 부위에 전혀 새지 않습니다. 자, 마루 한번 볼까요? 지금 한 5분, 10분 지났죠?
네, 한 5분 정도 지났어요.
5분 정도밖에 안 지났구나. 자, 한번 보시죠.